네, 오늘은 정말 네이버 최저가 기가 막힌 거.
오. 안녕하세요.
네, 인사.
콩자반엄입니다.
네.
이지컷으로 되어 있어서 먹기 너무 편해요. 아, 진짜 꿀맛이야. 브랜드 이름이기는 하는데 비타민보다도 더 좋은 꿀타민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근데 이거를 딱 보는 순간
굉장히 색깔이 맑죠? 네. 오, 계속 나와요.
보이시죠?
계속 나와요. 12g 적은 양 아니에요. 네.
적지 않네요. 그냥 제가 방송 처음에 제 입에 넣었을 때는 한 2번에서 3번 정도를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직접 꺼내서 들었어요.
네. 계속 있어. 계속.
일반적으로 하는 숟가락인데 나무 숟가락인데 네, 한 숟가락
꿀 못 보셨던 분 보여드릴게요. 우와, 꿀 나온다, 꿀 떨어진다, 꿀 떨어진다, 꿀 떨어진다, 꿀 떨어진다.
꿀꿀꿀. 아, 돼지 아니고요. 여기 꿀꿀꿀. 굴 아니고 오늘 꿀꿀.
꿀, 꿀. 네.
네, 휴대하며 먹기 진짜.
네. 12g의 스틱형 스틱꿀이 들어있고요. 짜잔! 10개 들어있습니다.
같은 거 먹었을 때 주는 아니 왜냐면 내가 아니 그 얘기를 내가 왜 하냐면 이거를 고르곤졸라 피자 먹듯이 가래떡을 찍어 먹었는데 이거는 12g.
맞아, 맞아, 맞아. 예, 한 포에 12g이고요.
Nice.
세 포, 세 포까지 드셔도 됩니다.
Nice. 네.
네. 통용에 네, 스마트하게 이렇게 원터치 박스로 해서 포장으로 되어 있고요.
보관만 잘하면 정말 오래 가는 거죠.
예전에 미라 썩지 않게 보관하려고 꿀을 발랐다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그리고 제가 아는 기초상식으로 얘기해드리면 꿀은 당도가 80%, 수분이 약 20%로 그냥 당하고 수분밖에 없기 때문에,
네. 네. 네.
이렇게 보관이 오래 되는 거고, 그리고 꿀이라는 건 벌들이 꿀을 채취해서 요것들을 다 소화를 다 시켜서 자기네 효소로 만든 완전식품. 단데 달콤한 것들은 완전식품들이 없어요. 근데 단 것 중에 유일하게 완전식품인 거는 이거 꿀밖에 없는 거예요.
맞아요.
그 완전식품이라는 건 몸에 100%, 꿀은 또 몸에 100% 흡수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정말 이거는 편안하게 지인분들한테도 선물하지만 거래처나 직원들한테 선물하기도 좋고, 그리고 이걸 받았을 때 뭔가
제가 볼 정체 모르는 다른 거 받느니 꿀 대박이다.
예.
정말.
그리고 남녀노소 누구나.
네.